의류학과는 패션 산업을 이끌어갈 차세대 패션 전문 인재 양성을 교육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패션 디자인, 패션 마케팅, 테크니컬 웨어 설계, 스마트 의류 소재 등 의류학 분야의 이론뿐만 아니라 실험 실습 교육 과정과 현장 실습 프로그램 등을 통하여 실무 역량을 갖춘 패션 인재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옷에 대한 관심은 평소에도 많았습니다. 많은 학교 중 충북대학교 의류학과에 지원한 이유는 국립거점 대학교에 대한 자부심과 이론뿐만 아니라 작품 전시회, 창업 동아리, 인턴십 지원 등 다양한 전공 실습 활동이 지원된다는 것을 알았고 그것이 저의 실무 역량 향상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여겨졌기 때문이었습니다.
패션과 관련된 모든 것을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의류 제품을 기획하고 디자인 및 생산하여 최종 소비자에게 전달되는 일련의 과정을 전반적으로 배우며 의류학 분야의 기본 이론부터 최신 패션 산업에 적용된 다양한 실습 기자재를 통한 심화된 실습 과정까지 다양한 이론 및 실무를 배울 수 있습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작품 전시회입니다. 그동안 배운 내용을 눈으로 볼 수 있는 하나의 결과물로 보여주는 것이다 보니 누구보다 열심히 준비하였고 디자인부터 제작까지 스스로 해낸 의상을 보았을 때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성취감을 느꼈습니다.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학과에서 개최한 전공 관련 다양한 특강입니다. 졸업하신 선배님의 특강 및 멘토를 통하여 학교 다닐 때 진로 준비를 위한 노하우나 실무 현장에 대한 다양한 경험을 들을 수 있어서 도움이 되었고,
가죽공예 실습이나 클로 특강 등 학생들이 희망하는 다양한 실습 특강을 통하여 전공 실무 경험과 진로 설계에 도움이 될 수 있었습니다.
저희 학과의 경우 방학 기간 중 희망하는 진로 분야에 맞춰 기업체 현장 실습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방학 기간 중 라이 기업의 패션 디자이너로 현장 실습을 다녀왔습니다. 현장 실습을 통하여 서울 패션위크 의상의 디자인해보며 패션 현장에서 직접 실무를 배울 수 있는 좋은 경험이 되었고 진로를 명확하게 할 수 있는 계기가 되어 너무 좋았습니다.
현재 코데즈 컴바인 의류 쪽에서 스타일팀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습니다. 영 캐릭터 캐주얼로 포지셔닝하고 있으며 현재까지 꾸준히 컨템포러리 브랜드로 전개하고 있습니다. 하고 있는 일은 디자인실에서 시즌 기획을 하고 샘플 투입 후 여러 차례 QC quality를 보정 과정을 본 후 메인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의류학과를 졸업해서 할 수 있는 일은 정말 많은데요.
흔히 알고 계시는 패션 디자이너뿐만 아니라 패션 에디터, 샵마스터, 스타일리스트 등으로 취업하고 쇼핑몰 창업도 하고 있습니다.
의류학과의 졸업생은 다양한 패션 기업의 취업뿐 아니라 재학생 때 적극적인 창업 독려와 지원을 통해서 저희와 같은 패션 창업을 하고 있는 졸업생들이 꽤 많습니다.
저희는 재학생 때 에조온이라는 창업 동아리를 시작으로 이를 브랜드로 성장시켜 연예인 협찬뿐 아니라 창업 관련 각종 수상을 하였고 연매출 20억을 달성하였습니다. 후배들도 이곳에서 현장 경험을 쌓고 있으며 저희의 창업 노하우와 경험을 함께 배우고 있습니다.
저희 충북대 의류학과는 미래사회 패션 산업을 이끌어갈 창의적 인재 양성을 교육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응용성과 전문성, 글로컬화와 리더십의 핵심 역량을 강화하고 사회 맞춤형 교육 혁신을 지속적으로 시도하는 산업 밀착형 교육을 특성화한 최고 수준의 학과를 비전으로 삼고 있습니다.
패션이라는 분야는 꾸준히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트렌드를 가장 먼저 알아챌 수 있는 분야가 바로 패션으로 의류학과는 패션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앞으로도 옷을 좋아하고 패션에 열정을 가진 우리 학생들을 당당한 패션 전문가로 키워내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